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WiFi Teacher의 제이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파트 투 Describe a Picture, 사진 묘사하기의 공략법 포인트 넘버 원, 어, 삼십 초의 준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키워드 잡기입니다. 사진을 딱 봤을 때 어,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죠. 뭐 어떤 특정 사람이라든지 특정 사물이나 아니면 뭐 특정 건물, 뭐 배경 이런 것들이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어, 사람이 취하고 있는 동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사-, 특정 물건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동사와 명사, 키워드를 세 개씩만 잡아주시면 어, 실제로 그림을 묘사하실 때 그 키워드들을 사용하시면 어, 보다 효율적으로 묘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방향 잡기. 방향 잡기는 어, 사진을 봤을 때 사진의 중심이 되는 인물이나 사물 또는 배경을 찾으시고 그것에 대한 어, 집중적인 묘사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그 중심되는 것의 주변에 있는 어, 중심이 되지 않는 것들이죠. 그런 것들에 대한 묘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너무 중구난방으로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이것도 했다가 그렇게 묘사를 하시게 되면은 어, 채점관이 고득점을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에서 중심이 되는 부분을 먼저 자세하게 묘사를 하시고 시간이 남는다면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묘사하신 다음에 그리고 마지막 전체적인 그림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어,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조금 팁을 드리자면 사진에는 어, 실제 Part two Describe a Picture에서 제시되는 기출되는 문제들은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 사진의 중심이 되는 인물이 한 사람인 경우, 그런 경우에는 그 중심이 되는 한 사람에 대해서 자세하게 묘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 어, 사진의 중심이 되는 인물이 소수의, 다, 소수의 인물이 있는 경우, 어, 그런 경우는 보통 어, 첫 번째 중심 인물이 한 사람이었던 경우와 마찬가지로 중심이 되는 인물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표, 어, 묘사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뭐 옷차림이나 아니면 그들이 하고 있는 공통적인 행동이나 뭐 다른 행동들도 할 수 있겠죠. 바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묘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경우, 사람과 사물이 같이 있는 경우입니다. 바로 이 경우는 뭐 사람이나 사물의 어떤 한 특정적인, 특정적인 부분이 중심이 된다기보다는 사람과 사물이 공통적으로 어떤 한 형체를 이루게 되면서 어떤 상황을 어, 이루게 되면서 그 전체적인 상황이 그 사진의 중심이 되는 부분인데요. 그러한 부분에서는 이 사람과 사물을 묶어서 묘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사람 없이 배경만 두드러지는 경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있, 있다고 해서 어, 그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뒤쪽에 큰 배경이나 아니면 뭐 특정 사물 혹은 특정 건물이 사진의 중심이 되는 경우인데요. 바로 그런 경우는 방향을 정하셔야 됩니다. 내가 왼쪽부터 이 사진에 대한 묘사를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오른쪽부터 할 것인가, 아니면 위쪽이나 밑쪽, 그런 부분부터 정해 놓으시고 중구난방으로 하시면 안 되니까 한 방향을 정해 놓으시고 왼쪽을 선택하셨다면 왼쪽부터 묘사를 시작하셔서 중간, 오른쪽 이렇게 차례대로 방향을 차례대로 묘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